삼재는 동양의 철학적 개념으로 우주를 이루는 기본적인 세 가지 힘을 의미한다. 이 삼재에는 천지인 삼성과 음양 삼원이 있다. 천지인 삼성은 우주를 이루는 주요한 세 요소를 나타내며 천은 하늘과 천체, 지는 대지와 물, 인은 인간과 생명체를 뜻한다. 음양 삼원은 음-과 양의 대립적 극성을 나타내는데 음은 어둠과 여과의 시작을 상징하며 양은 밝음과 활동의 원동력을 상징한다. 이러한 8가지 삼재는 우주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개념이며 동양 철학과 문화에 깊은 영향을 끼치고 있다. 생기삼재는 신경질과 기분에 나빠지고 천이삼재는 일이 될 것 같으면서도 막힘이 많고 절체삼재는 우한병고가 생기는 삼재, 유혼삼재는 뜻밖의 사고가 생길 수 있는 삼재, 화해삼재는 관재 구설이 생기고 울화가 터지는 삼재이며 복덕삼재는 사고가 발생하는 삼재, 절명삼재는 막힘이 많고 귀혼삼재는 매사가 수포로 돌아가는 삼재이다.